한일 외교 갈등의 여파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달 국내에서의 일본 자동차 판매가 절반 이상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국내 소비자들의 불매운동이 일본 수입차 판매에 큰 영향을 미친 겁니다. 산업통상자원부가 십팔 일 발표한 팔월 국내 자동차 산업 동향을 보면 수출 규제 이후 일본 수입차 판매가 크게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무려 오십육 점 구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. 일본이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발표한 이후 일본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확산되며 소비 심리에 영향을 준 걸로 풀이됩니다. 브랜드별로 보면 닛산, 혼다, 인피니티, 토요타 순으로 감소폭이 컸습니다. 반면 렉서스의 판매는 오히려 칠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. 반응이쎈 씨비씨 뉴스 아나운서 홍수연이었습니다.